오늘 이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왕림해 주신 내빈 여러분을 잠실 모자 원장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잠실모자입니다. 자, 오늘 전국에서 원장님들이 유명하신 원장님 다 오셨는데 사실은 제가 원장님들 의견을 모아서 246 리듬 댄스계를 이끌어주신 우리 선배님들 몇 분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어요. 이준성님 계신가요? 천봉춘 박사님. 예. 자, 원장님들 한 분 한 분 인사를 드리는 것이 마땅하거나 시간 관계상 호명으로 지역하고 호명으로 그냥 대신하겠습니다. 자, 먼저 카페지기 모방과 창경님이 자리하셨고요. 신세계 민수카페 카페지기님, 이강희 카페지기님, 이강희님 오셨고요. 자, 장길수 원장님, 청양의 엄태용 원장님, 전라도 광주 김현일 원장님, 경북 영천의 은박지 원장님, 서울 군자 서기 원장님, 부산 강동 초심 원장님, 대구 삼삼 원장님, 대구 종선 원장님, 포동이 원장님, 인천 주연쌤 원장님, 영등포 광양에서 올라오신 영등포 김영애 원장님, 부산 베스트 서면 베스트 이도호 원장님, 하현경 원장님이 오셨습니다. 자, 안양 강현수 원장님, 수원 김영옥 원장님, 당진의 이병준 원장님, 까도남 공원조사님, 성남의 강동주 원장님, 보령 짱구 원장, 강호동, 서울 평택에서 서울로 오셨죠. 주사보 원장님, 자, 빨간구두 원장님 오셨고요. 보령 비불 원장님, 서산의 서종우 원장님, 발모아, 예. 청량리 007 원장님이 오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또 천호동 쪽으로 오신다는 말 들었습니다. 진주 하리마 원장님, 은수 원장님 오셨어요. 울산 박철수 원장님, 천안 이동일 원장님. 자, 지금 접수 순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저는 잠시 보자고 사회 보시고 대구 체리 원장님 이상입니다.
리듬 댄스 보급을 위해서 힘을 쓰시는 원장님들께 힘찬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원장님들 한번 일어나 주세요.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세요. 전부 한번 일어나 주세요. 차렷 인사. 저기 요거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전국 시작. 전국 리듬 댄스 246N 따닥발 대축제. 그 밑에는 뭐 있어요? 그 밑에는 자, 서울 지역, 경기 지역, 기타 지역 많은 원장님들을 여기 현수막에다가 이름을 다 써놨습니다. 이거 사진 찍어서 걔가 어느 도에 있든 어디를 가든 이분 원장님들 찾아가셔서 많이 배우시면 감사. 그래서 여기 현수막에다가 각 원장님들 이름을 이렇게 써놨습니다. 어때요? 괜찮죠? 예.
안녕하세요.
한 1분 정도 하셔도 됩니다.
말주변이 없어서 많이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답니다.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 앞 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 앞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섰네 그 집 앞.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난 시간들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 집 앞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
각 원장님들 제자분들께서는 여기 나와서 깜짝 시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오십시오.
인사드리겠습니다. 식을 진행하는 데 있어 다소 미숙한 점이 있더라도 예쁘게 봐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전국 리듬댄스 246 따닥발 전국 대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축제의 자리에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분이 계십니다. 올겐 연주자 나운도님, 영상감독 오영택님, 리듬댄스 갤러리 모방가 창조님께서 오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아까 11시 반부터 시작을 한다 했는데 지금 시간이 32분입니다. 이게 행사의 꽃은 뭡니까? 시연이죠? 다음은 행사의 꽃, 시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분이 시연하신지 궁금하시죠? 오늘 시연자는 영등포 김영애 원장님, 안양 강현수 원장님, 잠실모자 원장님, 대구 체리입니다. <laughs> 군자서기 원장님과 영천 은박지 원장님, 청량리 엄태용 원장님, 인천 주연쌤, 구로까도남 원장님, 부산 초심 원장님 오셨습니다. 총 8팀이고요. 시연신소는 무작위 추첨으로 순번을 정했습니다. 자, 오늘 시연해 주실 원장님들 한번 다시 자리에 한번 일어나 주실까요? 차렷 인사! 오늘 시연은 이게 나운도님이 해주시는데요. 그 지루박 6번으로 해서 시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